금융회사들은 대충 똑같은 상품을 만들어 놓고요. 스토리텔링과 컨셉을 짜서 뭐 엄청 다른 것으로 포장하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매우 다르다고 주장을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똑같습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오늘은요, 슈드의 허와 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드를 열심히 사모으면 은퇴할 수 있다, 이런 영상들도 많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제 의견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슈드를 모르신다고요? 그러면 당신은 간첩 아닙니까? 어허, 투자를 전혀 모르는 공대 동창도 슈드 얘기를 한다라고 조선일보에 나왔고요. 십 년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시가총액이 오억 달러 이상이고 배당을 주고 성장하는 주식을 담은 이티에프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은 삼에서 사 퍼센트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국내 언론에도 보도가 굉장히 많이 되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게 조선일보가 아니라 조선비즈인 것 같네요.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게 요 이티에프입니다. Schwab 유에스 Dividend Equity 이티에프, 슈드인데요. 자, 여기서 아주 불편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음, 스파이나 슈드나 그게 그겁니다. 자, 보시면요. 빨간색이 스파이고요. 에스앤피 오백이고 파란색이 슈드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상관성이 영 점 구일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면, 움직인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생긴 지 십일 년이 되었는데 슈드와 스파이가 별 차이점이 없어요. 연복리 수익률도 십이 퍼센트나 십삼 퍼센트나 그게 그거고, 그리고 엠디디도 이게 월별, 월별 엠디디인데 이십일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다 거기서 거기고요. 상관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딱 봐도 똑같이 움직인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또 하나의 진실을 알려드리면요. 금융회사들이 하는 수법이 아래와 같습니다. 대충 똑같은 상품을 만들어 놓고요. 자, 예를 들면은 왼쪽과 오른쪽 그림이 상당히 비슷하게 보이죠. 그렇죠. 근데 스토리텔링과 컨셉을 짜서 뭐 엄청 다른 것으로 포장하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왼쪽과 오른쪽이 뭐가 다르냐라고 보시면요. 예를 들면 여기 봐봐. 여기 한 줄 더 많잖아. 이 줄이 있고 여긴 줄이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별이 있고 여기 별이 있잖아. 여기는 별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달 크기를 보세요. 이게, 이게 좀 많이 벗어났잖아요. 여기는 되게 좁고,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금융회사들은 상품을 거의 똑같이 만든 다음에, 야, 그, 이거 많이 다르다고요? 요 한 줄이 얼마나 중요하신지 아십니까? 그리고 여기 이 별 하나 있는 게 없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이런 식으로 상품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슈드나 스파이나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돈을 배당으로 받나 시세 차익으로 받나 다 거기서 거기잖아. 세금 차원에서는 솔직히 시세 차익이 배당보다 조금 더 좋습니다. 왜냐면 배당은 받으면 즉각 세금을 내야 되는데 시세 차익은 팔기 전에는 안 내잖아요. 자, 그리고 그럼 슈드와 스파이가 똑같다라고 하면은 그거 적립식 투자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그게 슈드가 될 수도 있고 스파이가 될 수도 있는 거겠죠. 자, 슈드가 생긴 십일 년 동안에는 적립식 투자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요 그림만 봐도 이런 데다가 적립식 투자에서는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이거는 굉장히 좋아요. 자, 문제가 뭐냐면요. 어, 이렇게 그, 음, 스파이와 슈드가 쫙 우상향하지 않는 구간도 꽤 많았다라는 겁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에스앤피 오백이 팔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삼십 얼마에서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고요. 그 후에 다시 본전을 찾는 게 이십오 년 걸렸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야만 본전을 만회를 했고요. 스파이 잔혹사 일 번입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팔십이 년까지 보시면요. 육십오 년에 그럼 에스앤피 오백이 구십이었는데 칠십사 년 육십까지 떨어지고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에도 백십밖에 안 됐는데 그럼 오르지 않았냐 하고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아마 아시겠지만 육십 년대 말부터 칠십 년대 인플레이션이 엄청 심해가지고 사실 에스앤피 오백 우리가 장기 보유하고 있었으면은 실질 수익률은 반토막도 안 되었을 겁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 가치가 쫙 떨어졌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스파이 잔혹사 제이 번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야, 이건 옛날 얘기잖아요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아, 알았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있을 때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천 년에 그 스파이가 천오백이었는데 이게 한 팔백까지 반토막 떨어지고 그 다음에 만회 하나 싶었는데 이때 다시 금융위기가 와가지고 다시 박살났습니다. 그래서 요 이천 년 레벨을 다시 되찾는데 십이 년 정도 걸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십이 년입니다. 십이 년. 자, 그래서 아이티 버블 깨지고 회복 직후 금융위기 오고 십이 년 만에 겨우 본전을 극복했습니다. 이게 스파이 잔혹사 제삼 번이죠. 이렇게 십 년 넘게 장기 회복 하락장이 다시는 안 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제 반박은 미쳤습니까 휴먼입니다. 자, 주식시장은요 늘 똑같아요. valuation이 낮으면요 수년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초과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 와중에 valuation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때 천구백이십 년 이때 valuation이 엄청 낮았거든요. 자, 이때부터 주식이 엄청난 수익을 내면서 valuation 천정부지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고요. 이십구 년에 valuation top을 찍고 이때 Black Tuesday가 와가지고 이때부터 작살납니다. 그 첫, 첫 번째 스파이 흑역사가 바로 이때 시작하죠. 이십구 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이때 valuation도 박살나고 주가도 박살이 납니다. 자, 그래서 이때부터는 주식이 다시 오르기 시작하죠. 이제 오르기 시작하다가 쭉 올라가다가 자, 육십 년대 중반 이때까지 valuation이 많이 상승하고 이때부터 이 차 흑역사가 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정확히 팔십이 년까지 valuation 떨어지고 주가도 매우 안 좋았죠. 쫙 떨어지다가 그 다음에 다시 미친 듯이 주가가 오르면서 valuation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자, 바로 이때부터 이천 년부터 한 이천십이 년까지 요때까지 주식시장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valuation도 많이 떨어졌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 와 있거든요. 지금도 보시면은 valuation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평균보다 훨씬 더 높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천구백이십구 년과 비슷한 레벨입니다. 역대 이 위 수준이죠. 지금 valuation이. 지금 주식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저는 미국의 장기 수익률이 별로 좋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의 진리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valuation, valuation이 높을 때 우리가 투자에 들어갔다 하면은 이때 장기 적립식을 하면은 정말 고통스럽다. 몇 년, 십 년, 이십 년 동안에 고통을 겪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배당주잖아. 지수보다 엠디디가 작다라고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자, 슈드가 월간 엠디디가 이십이 퍼센트고 일별 엠디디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코로나 때는 그때 이제 더 큰 그 엠디디가 발생을 했죠. 자, 근데 이거는 이천십일 년 말에 슈드가 탄생했거든요. 자, 그 전에 나온 배당, 배당주 이티에프가 몇 개 있습니다. 브이와이엠이라는 친구도 있고요. 얘는 이천칠 년에 만들어졌는데, 자, 보시다시피 얘도 스파이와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빨간색이 스파이고 파란색이 그 배당주 이티에프인데 상관성이 영 점 구삼이고요. 그리고 엠디디가 거의 비슷합니다. 오십일 퍼센트는 오십 퍼센트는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죠? 그리고 연봉리 수익은 스파이보다 더 낮습니다. 더 낮아요. 에스디와이라는 친구도 이천육 년에 생겼는데 얘도 그 시장 그 에스앤피와 상관성이 영 점 팔칠이고요. 그리고 엠디디도 거의 똑같아요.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러고 연복리 수익은 조금 더 낮습니다. 스파이보다 조금 더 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딱 보면 다 거기서 거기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디브이와이라는 이티에프도 있어요. 얘가 오래됐죠. 이천사 년에 만들어졌는데 얘는 상관성이 영 점 팔사인데요. 얘도 연복리 수익은 칠 점 오팔 퍼센트, 스파이의 구 점 사사 퍼센트보다 더 낮고요. 엠디디는 오히려 더 높습니다. 오십칠 퍼센트잖아요. 스파이가 엠디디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자, 그래서 얘도 상관성 높고 수익 낮고 엠디디는 스파이가 거의 동일. 특히 얘는 조금 살짝 별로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사실 미국에서 배당주 이티에프가 이십 년 되었어요. 그래서 슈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다른 친구들도 있고 여기도 에이유엠이 전보다 몇백억 달러는 넘어갑니다. 네, 요약, 슈드는 저, 슈드 적립식 투자 저는 반대입니다. 원래도 적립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산 배분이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그 미국 주식도 십 년, 이십 년 동안 계속 횡보하거나 하락하는 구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파이나 슈드나 그놈이 그놈이다. 스파이는 재수 없으면은 십이, 십에서 이십 년 동안 제로 수익이 날 수가 있다. 참고로 지금 valuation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배당주 이티에프라도 엠디디가 더 작은 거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꼭 이 그림을 기억하세요. 금융회사들은 왼쪽 그 그림과 오른쪽 그림이 매우 다르다고 주장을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똑같습니다. 그렇죠. 아, 물론 이, 이 별이 없다 있다. 이거 요 별 있잖아. 요 별이 있다 없다가 큰 차이가 뭐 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유익한 영상이었죠. 그래서 동의하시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